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26K에서 27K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렇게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을 둘러싼 이야기에 대해서 나눠보고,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코인에 대해서 한번 인사이트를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매크로 상황이 급변하다 보니까 그 부분을 전달을 하다가 제가 코인 관련되어 있는 것들에 좀 놓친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모두 wrap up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제가 지금 모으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CVD 자료인데요. 지금 특이사항으로 26K에 매수벽이 쌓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을 했을 때 이 26K까지 내려오면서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되는지 이걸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되고, 가장 특이점으로 이 갈색 고래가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을 때 모두 매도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단기적으로 가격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 하락을 할 수 있는 요인이 분명히 있다, 고래가 이제 많이 팔았고 손바뀜이 일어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인지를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보라고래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이 상승을 주도했는데, 이 보라고래 같은 경우는 지금 그대로 폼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갈색 고래를 보고 나서는 변동성이 이제 생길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대비를 해야 되지만, 지금 이 상승을 일으켰던 보라고래는 그대로 물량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간에 그 은행 이슈가 굉장히 저희한테 크게 다가왔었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지금 버핏한테 SOS를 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어떤 식으로든 결론이 날 것 같고요. 사실 워렌 버핏 같은 경우는 2008년도 금융위기 때도 미국 정부에서 좀 도와달라고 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이게 도와주는지 아닌지 이런 여부부터, 그 다음에 워렌 버핏이 어떤 기여를 하게 될지 좀 살펴봐야 되고, 이 말은 뭐냐면 돌려 말하면은 은행 이슈가 생각보다 크다. 이게 이제 리스크가 매우 큰 부분이고 워렌 버핏까지 이제 움직여야 된다라는 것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이제 리스크를 매니지먼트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이렇게 뭔가 지금 은행 관련돼 있는 것들은 깊숙한 곳에는 아직 큰 문제가 있다, 그런 것들 인지하고 저희가 살얼음판을 걷듯이 이렇게 가야 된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 다음으로 크레딧 스위스 관련돼서는 지금 크레딧 스위스 관련돼서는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 지금 이걸 인수하겠다라고 하는 곳이 두 군데가 나왔어요. 하나는 UBS죠. UBS에서 인수를 하겠다라는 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록에서도 인수를 하겠다라고 해서 비딩을 하는 건데, 아마 지금 스위스 정부에서는 UBS 같은 경우도 스위스 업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지만, 어쨌든간 이 크레딧 스위스 관련돼서도 인수합병으로 이제 문제가 해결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은행 이슈는 내재되어 있는 리스크는 크지만 어떤 식으로든 지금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 미국 정부와 그다음에 스위스에서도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상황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매크로 말고 저희가 이제 코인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중장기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어디에 있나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oversold가 지나고 나면은 그 뒤에 이제 상승이 온다. 그렇기 때문에 2015년도에도 이 지점을 맞았고, 그 다음에 2022년도에도 이 지점을 맞았었다. 그 뒤에 가장 강력한 상승이 왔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요 지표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메가불장이 올 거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메가불장이 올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을 지표들이 계속 얘기해주고 있고, 뭐 돈이 들어오는 것들이나 그다음에 이제 환경들, 인프라, 그다음에 이제 사람들의 심리, 모든 것들이 지금 메가불장을 올 수 있는 가능성들을 계속 열어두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계속 저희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 다음으로 지금 코인 관련돼서 굉장히 큰일이 하나 있죠. 제가 옵티미즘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피코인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여전히 좋아해요. 오피코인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와도 엮였기 때문에 좋아하고, 오피코인 이외에 그 레이어 2 얘기하면서 아비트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비트럼이 코인 지금 안 나왔었는데 드디어 아비트럼이 코인이 나옵니다. 이거 여러분들께서도 뭐 일부 airdrop을 작업을 하셨던 분들은 airdrop을 받으셨는데 3월 24일 날 이제 airdrop이 나올 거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비트럼이 나오면은 무조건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이 토큰 같은 경우는 옵티미즘만큼 전 세계에 있는 그러니까 이더 생태계뿐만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때문에 저희도 이 메타를 또 이 코인을 관심을 반드시 가져야 되고, 그러니까 airdrop이 나오면은 얼만큼 나오냐 이런 거에서 생각을 해보면 airdrop이 전체의 11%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물량이 한 번에 풀려요. 근데 지금 제가 크립토 GPT 때, 그러니까 OP를 보면서 이제 하락을 할 때 처음에 제가 안 잡는다고 말씀드렸는데 크립토 GPT는 그냥 계속 상승을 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장이 달라졌다라는 의미가 같아요. 하락장일 때는 처음에 올랐다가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친 다음에 올라가는데, 장이 바뀌다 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상승만 하는 그런 불장이 돼가지고 크립토 GPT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 이 아비트럼도 저는 물론 아비트럼이 나왔을 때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 그러니까 늘 전략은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매수를 안 해요. 왜냐하면 airdrop 굉장히 많은 양의 airdrop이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횡보를 확인한 다음 그때 이제 모아갈 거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뭐 만약에 이제 계속 가게 되면은 사실 어쩔 수 없죠. 이때 이제 가는 거에 대한 추세를 확인하면 그 뒤에 하락을 했을 때 이때 이제 매집을 해야 되는, 저는 그렇게 전략을 세우고 아비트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혹시라도 아비트럼을 매수하거나 전략을 세우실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시나리오를 잘 작성하시는 게 좋다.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불장이고 워낙에 아비트럼에 관심을 많이 받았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이 확률보다는 이 확률이 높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어쨌든 제가 가지고 있는 원칙이나 시나리오대로 아비트럼을 트래킹을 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이 아비트럼은 반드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또 보면은 지금 코인 관련돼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그 AI 관련돼 가지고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엣지에 지금 많은 기능들을 넣고 있어요. AI 관련돼서. 근데 더불어 가지고 이 엣지를 지금 키우려고 하는 게 crypto 쪽으로도 키우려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월렛, 크롬 보면은 저희가 크롬 익스텐션에 이제 월렛들이 다 지원이 되잖아요. 뭐 메타마스크든 아니면 뭐 루나 월렛이든 다 지원이 되는데, 이 엣지에도 그런 기능을 이제 추가하려고 한대요. 이 말은 뭐냐면 그러니까 메타마스크나 이런 월렛들은 어쨌든 crypto로 들어오는 입구고, 그런 입구에 대한 브라우저가 여러 개가 는다는 건 저희한테 인프라가 확장되고 있다. 웹3에 관련되는 인프라 확장이 되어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이런 인프라 여기에 굉장히 관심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향, 이 흐름들이 그러니까 crypto가 축소되는 방향이냐 확대되는 방향이냐를 저희가 꼭 봐야 되는데, 이런 것들만 봐도 인프라들이 깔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자료를 가지고 왔고요. 본격적으로 좀 좋아하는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들어가기 앞서가지고 이 코인이 상승장에도 많이 안 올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은 절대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매달 사서 모으고 있어요. 근데 물릴 수도 있다. 안 올라요. 지금 왜 이렇게 안 오르는지 모르겠지만 안 올라가지고 아씨 좀 몰랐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간 여러분들께 제가 좋아하는 코인에 대해서 이제 종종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라인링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라인링크를 제가 좋아하고요. 그러니까 라인링크 같은 경우는 예전, 그러니까 2021년도 불장이 되기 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사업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피벗을 했고, 또 그 사업 전략이나 이런 피벗뿐만이 아니고 인프라적인 측면에서도 피벗을 했고 tokenomics도 피벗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을 한번 드리고요. 저는 라인링크가 그러니까 뭐 당연히 제가 매집을 하는 거는 나중에 오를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매집을 하는 거고, 단기적인 트레이딩으로 제가 바라보는 건 아니다. 이런 말씀을 먼저 꼭 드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이 아니라 제가 왜 좋아하는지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을 보면은 135위예요. 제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초기에 모아가려고 하는 코인들은 이렇게 시총이 100위권 밖에 있는 걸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조건이 좋습니다. 135위고, 사실은 backer라고 볼 수 있는 게 네이버고 라인이잖아요. 라인인데 135위다. 저는 그냥 이것만으로도 아, 너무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너무 가격이 싸다. 지금 backer로 라인이 있고 라인의 그런 인프라들을 모두 이용하는데 순위가 135위라는 건 두 가지인 거죠. 첫 번째로 싸다. 아니면 두 번째로 이걸 운영하는 재단이 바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기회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보고 있고요. 굉장히 매력이 있는 좋은 조건으로 저희가 시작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좋은 조건으로 시작한다는 말은 비싼 곳에 사가지고 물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점에서 모아가가지고 나중에 고점이 됐을 때 팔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본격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라인은 아시아 1위 메신저 플랫폼이라고 했잖아요. 이 라인링크가 라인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 backer 그리고 이 라인 생태계를 활용하는 mainnet이다. 제가 그 라인링크에 대해서 무슨 돈을 받거나 유료 광고 전혀 아니에요. 이거 제가 그냥 좋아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라인은 이제 아시아 1위 메신저 플랫폼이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메신저를 쓰는 수많은 사람들이 라인링크 코인이라는 거를 인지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불장이 오고 또 라인링크가 잘 하는 게 소문이 나면은 폭발적으로 모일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커요. 다른 거에 비해서. 이 커뮤니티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장점이 있다. 기본적으로 깔고 가고요. 사실은 그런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생태계 이런 부분들이 웹2에서 웹3로 넘어주는, 이어주는 것들과 같은 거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그러니까 불장이 오면 웹2에 있는 사람들이 웹3로 넘어올 가능성이 많은데 그런 인프라를 이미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이 좋고, 실제로 라인링크 같은 경우는 도시 이런 NFT 할 때 로그인을 하면은 네이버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좋고, 저는 매일매일 이제 도시에 들어가서 동코인을 매일 이제 뭐 airdrop이라고 해야 되나? 그 출석 체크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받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디테일들에 대해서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어쨌든간 그러니까 NFT 플랫폼도 있고요. 또 뭐 월렛도 있고, 거래소 같은 경우는 비트막스 같은 경우는 이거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지금 뭐 다른 거래소들에서 거래를 할 수 있고요. 그다음 블록체인 mainnet이다, layer 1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보면은 라인링크 같은 경우가 제가 또 좋아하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backer도 좋고 다 좋은데 싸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유통량하고 발행량하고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vesting이 없어요. Vesting이 없다라는 건 뭐냐, 지금 누군가 투자자가 있어가지고 토큰이 이렇게 풀리는 그런 tokenomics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전부 다예요. 풀려있는 게 전부 다고, 더 어디서 갑자기 덤프가 일어나거나 누군가가 갑자기 매도를 한다거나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 지금 이제 이거는 투자를 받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vesting이 없어가지고 지금 보면은 기관 판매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lockup이 걸려있는 별도의 발행량이 없다. 그 다음에 zero reserve 정책으로 인플레이션 외에 발생하는 물량이 없다. 그래서 유통량과 발행량이 같다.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layer 1 코인 중에 사실은 이런 코인을 찾고 싶어도 못 찾아요. 다 그 backer가 있어가지고 걔네들이 vesting 되고 있어서 물량이 풀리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없는 코인인데 라인에서 backer로 가지고 있고 너무나 좋고 가격이 싸다. 저는 이게 왜 지금 이 가격인지 사실 잘 이해를 못할 정도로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말은 재단에서 잘 못하고 있다. 재단 리스크다 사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보면은 지금 과거에는 mainnet이 달랐어요. 다른 mainnet이어가지고 private 블록체인이었는데 지금 그때 제가 이제 설명드렸을 때, 그때 예전에 설명드렸을 때는 private 블록체인인데 지금 2023년도에는 public 블록체인으로 아예 pivot을 해버렸어요. 이거 appchain이어서 코스모스 기반이거든요. 코스모스 SDK 써가지고 코스모스 기반으로 하는 appchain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선별된 validator public 개방을 한다고 하잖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staking이 곧 지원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Staking이 지원되면은 첫 번째로 물량이 잠깁니다, 여러분. 물량이 잠기고요. 두 번째로 이 validator를 돌리기 위해서 라인링크를 사야 돼요. Validator들이. 그렇기 때문에 물량이 흡수될 양들이 많이 있다. 뭐 라인링크가 여기저기서 많이 쓰이기도 하지만 지금 이제 흡수가 될 가능성이 있다. 시중에서 더 줄어든다. 수량이 더 많이 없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게 근데 단계적으로 점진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바로바로 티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매달 매달 이제 사서 모으고 있는 중인 거고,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빛을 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다음으로 지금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zero reserve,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이 계속 준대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이 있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이제 한국에 있는 mainnet이 떡상할 때가 됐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한국에 보시면은 대한민국이 그러니까 워낙에 많은 토큰을 거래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거래가 현물뿐만이 아니고 선물도 굉장히 많이 거래를 해요. 그래서 짱펑자오도 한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면서 뭐 고팍스 인수해가지고 들어오는 거고, 실제로 보면은 전체 거래 대금이 업비트가 현물만 거래를 하는데도 업비트의 거래 대금이 그러니까 세계 거래소에서 상위권에 있어요. 그만큼 한국 사람들이 이 트레이딩을 많이 하고 있고 코인에 굉장히 빨리 이 접근을 하고 있고, 또 워낙 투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투기의 민족이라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빨리 벌고 싶어 하고, 그래서 코인에 많은데, 그거 대비 그러니까 프로덕트들이 너무 지금 undervalue가 돼 있어요. 저평가가 돼 있고, 그거는 물론 99%의 scam과 이걸 빌드하는 사람들의 문제기도 하지만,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맞춰질 거라고 보거든요. 어느 정도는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이만큼 있으면 프로덕트가 지금 여기에 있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는 올라와가지고 맞춰질 거라고 봐요. 근데 그러려면은 한국의 mainnet이 잘하는 게 분명히 한 개씩은 있어야 되거든요. 저는 그걸 지금 라인링크로 꼽고 있어요. 라인링크가 뭐 일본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쨌든 라인링크는 그 네이버에서 한 거 누구나 다 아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국에 있는 mainnet 라인링크가 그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거래를 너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흡수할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한다. 한국에 있는 mainnet은 반드시 하나는 저는 챙겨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라인링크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물론 다른 mainnet들이 잘하는 게 있으면 그런 것들을 챙겨도 됩니다. 뭐 꼭 라인링크가 정답은 아니니까요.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대놓고 사업계획에 거래소에 이제 상장을 많이 한대요. 이런 건 사실 처음 봤는데, 거래소에 상장을 많이 하겠다라는 게 2020년도 자기들 전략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실제로 굉장히 많은 곳과 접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의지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은 어쨌든 플러스 요소이기 때문에 저는 좋게 보고요. 그러니까 조만간 뭐 지금 빗썸에 상장을 했으면 당연히 업비트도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뿐만이 아니고 뭐 바이낸스 남아있고 되게 상위권 거래소들이 상장이 다 안 돼 있어가지고 많이 남아있어서 그런 이슈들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라인링크가 왜 130건, 순위 130원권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거는 저한테는 좀 좋은 행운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아가고 있고, 다만 안 오르더라고요. 이 불장이 왔는데, 미니 불장이 왔는데 안 오르는 게, 그러니까 아이러니하지만 뭔가 이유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접근을 하시면 약간 뭐 손해를 볼 가능성이 있다. 기회비용이 다른 것들이 오르는데 안 오르면 아깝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것들을 신경 안 쓰고 중장기적으로 이제 배팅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그래서 지금 라인링크를 믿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가격이 이제 빗썸 원화마켓인데 계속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하락을 했고 지금 이제 요 지점에 이렇게 있다. 저는 그래서 요 지점에서 계속 모아갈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뭐 crypto 커뮤니티에서 그러니까 양적 완화냐 아니냐 이런 걸로 뭐 되게 이슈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양적 완화가 아니다, 맞다. 그 용어가 뭐가 중요합니다. 뭐 중요합니까? 대차대조표상에 지금 연준이 대차대조표상에 이제 다시 뭐 자금이 엄청나게 는 모습을 보였고, 그거는 원래 이 그 QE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전략은 위기 때 19년도 레포 때도 이 똑같은 방식으로 막았던 거고, 08년도 때도 이 방식으로 자금 공급해가지고 위기를 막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QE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돈 풀린다고 했죠. 돈이 풀리는 건 맞아요. 왜냐면 08년도에도 그렇고 19년도에도 그렇고 돈이 풀려가지고 그걸 막은 건데, 그걸 가지고 왜 커뮤니티에서 맞다 아니다로 논쟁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근데 뭐 QE가 맞다 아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돈이 풀리는 거 심리적인 자극을 했고 실제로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거기에 맞춰가지고 돈을 벌면 되는데, 그러니까 뭔가에 매몰돼가지고 그러니까 큰 걸 봐야 되는데 너무 매몰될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마지막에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왜냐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매몰이 되는 이유가 이제 숏을 바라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너무 롱이 많이 올라오니까 화가 많이 나셨어요, 요즘에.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계속 이제 얘기가 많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은 중요한 게 아니다. 저희는 어쨌든간 돈을 버는데 이 방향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지금 아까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올라가더라도 고래들이 팔았기 때문에 하락을 할 수 있는 변동성에 대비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저희가 돈을 버는 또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중요한 거지 단어가 뭐가 맞냐 아니냐는 저희한테 중요하지 않다. 이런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